자, 그러면 저 질문이요. 에이아이가 있으면 제가 코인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내 카카오뱅크에다가 예금을 하면 어떻게 돼요? 어, 질문 잘했어. 자, 각, 내가 코인을 갖고 있어. 에이아이 코인을 갖고 있어, 가령아. 내 지갑에 있어. 이걸 갖다 이 지갑을 내 카카오뱅크 통장에다 넣어놨어. 그러니까 카카오뱅크에서 어떻게 돼? 이자를 줘요. 얼마요? 자, 카카오에서 이제 해. 어, 기준금리가 지금 오 퍼센트고 우리가 대출금리가 팔 퍼센트니까 와, 자, 저, 저희가 사 퍼센트 드릴게요. 사 퍼센트 드릴게. <laughs> 자, 이런 거야. 어, 사 퍼센트요? 그러니까 어, 내 지갑에 있으면 삼 퍼센트가 들어와. 내 지갑에 있으면 여기로부터 삼 퍼센트가 들어오는데 여기다 오면 사 퍼센트가 들어와. 아니죠. 여기 내 지갑에를 맡겼으니까 내 지갑에 삼 퍼센트, 여기에 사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가 들어와야죠. 어, <laughs> 자, 지-, 내 지갑에 있을 때는 나와. 근데 내 지갑에 있는 게 아니라 코인이 은행에 있잖아. 그러면 은행이 갖고 있기 때문에 은행으로 나와요. 어? 그러면 은행으로 그러면 나와, 나와요. 그럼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이 기여하장, 기여 금액이 어떻게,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이라고 합시다, 그냥. 이게 백만 원이야. 백만 원을 내가 지갑에 갖고 있으면 일 년에 어떻게 삼 퍼센트로 줘요. 기준금리 오 퍼센트, 예대마진 삼 퍼센트 플러스 대출금리 팔 퍼센트. 근데 예금금리는 카카오 여기다 맡기면 사 퍼센트. 가만히 지갑에다 갖고 있으면 삼 퍼센트. 사 퍼센트가 나와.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얘네들이 제안을 해요. 그거 어차피 지갑에 넣어봤자 필요 없지 않냐고. 우리한테 맡기라고. 우리가 사 퍼센트 주겠다고. 그러면 사 퍼센트 줘요. 응? 그러면 좀 이상한데요? 저기, 그, 그 얘네들 그것도 누가 먹어요? 그거 얘네들 입장에서는, 자, 얘네들 입장에서는 여기서 빌려면 오 퍼센트야. 맞아, 안 맞아? 맞잖아. 그죠? 얘네들한테 빌려면 오 퍼센트야. 그러면 이 쉽게 빌려면 오 퍼센트인데 오, 오 퍼센트 이상 줄 거면 얘한테 빌려는 게 쉬워. 왜, 왜 그 지랄 해, 은행이. 그지? 그러면 어때서 좀 싸게, 싼 맛에 저기 어떻게 예금 이자를 받아야 돼, 기준금리보다. 은행 입장에서는. 그죠? 그래야 예대마진이 늘어나니까. 너무 당연하잖아. 그게 사 퍼센트야. 그럼 어떻게 하냐? 여기서 삼, 여기 돈이 여기 있어. 그럼 은행으로 배당 삼 퍼센트가 들어와. 그럼 플러스 만 원을 쳐가지고 일로 주는 거야, 나한테.
그럼 그건 자율적이에요. 은행에다 맡기면 사 퍼센트, 여기서 저기 그 저기 그냥 배당금을 받으면 삼 퍼센트. 어차피 지갑에서 그냥 놀 거면 삼 퍼센트 받으니 은행에다가 그냥 맡기는 게 낫겠어. 그럼 일 퍼센트라도 더 받으니까. 뭐 그렇게 해서 금리가 결정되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아이 가상은행의 그 저기 이게 똑같아. 에이아이 가상은행 은행의 기준금리와 시중은행의 예금금리와 대출금리가 그렇게 조성이 돼요. 쉬워. 그냥 온, 이게 지금 현실 세계에 있던 그 시스템을 가상세계에다 그대로 갖다 카피해서 넣은 거야, 그냥. 근데 뭐예요? 우리가 현금을 지갑에다 넣고 있으면, 에, 이게 잠깐 좀 끌까? 자, 우리가 현금이 있죠? 현금을 지갑에다 넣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이자, 여기에 대한 이자 나와, 안 나와? 금고에다 쌓아놓으면 이자 나와, 안 나와? 나와, 안 나와? 안 나오잖아. 근데 얘는 어떻게 나와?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너도 나도 종이화폐를 다 버리고 어떻게 되냐? 가상화폐로 넘어가는 거야. 이게 기업소득이야. 아니, 그러면 집에 중앙은행 새끼들, 씨발, 집에 한국은행 새끼들, 내가 지금 여기 돈 갖고 내가 백만 원 지갑 있으면 일 년에 그러면 저기 한, 저기 삼만 원 정도 나 줘야 하는 거 아니야? 원래들은 줘야 돼. <laughs> 원래 에프엠들은 줘야 돼. 근데 어떻게 되냐? 그게 세금이야. 자, 지금 기금, 기준금리가 삼 점 이오 퍼센트죠. 자, 한국은행에서 이 만 원짜리를 찍어냈어. 이걸 갖다가 시중은행에다 빌려줄 때 얼마에 빌려요? 삼 점 이오 퍼센트. 어? 그럼 내가 이거 갖고 있으니까 씨발 줬다. 그럼 그중에 이 퍼센트라도 다, 일 퍼센트라도 다 줘야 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줘야 돼요. 그래서 뭐가 있냐? 국채라는 게 있는 거예요. 자, 어, 지갑에다 놓지 말고 국채로 보관하쇼. 그럼 국채로 하면 삼 점 몇 프로 주니까. 이게 국채 개념이에요. 이게 지갑이라는 개념과 국채 개념이 이게 가상화폐 합쳐져 이게. 그럼 어차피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 저기 그 금고에다가 저기 그 현금 한 저기 내가 백억 원 있어. 백억 원 갖고 있으면 뭐 이자 안 나오잖아. 근데 이걸 국채를 사면 어떻게 돼요? 연 삼 점 몇, 삼 퍼센트 이상 어떻게 해요? 저기 이자가 나와. 국채를 사면. 그러잖아. 그럼 삼억 원 정도 나와. 백억 갖고 있으면. 맞아, 안 맞아? 이게 이거야. 그럼 지갑에 있음으로써 국채가 이게 같이 성립해요. 어, 그러면 얘네들은 국채 발행을 안 해? 국채를 발행할 수 있는데 굳이 발행할 일은 없다고 판단이 돼. 발행하면 할 수 있어요. 그 발행하면 이걸 맡기면 어떻게 돼요? 의미가 없어. 내 지갑에 있으면 어차피 배당금을 예를 들어서 내 이게 이 퍼센트를 줘. 배당금 이 퍼센트를. 근데 국채를 사면 어떻게 해요? 얘네들이 한 사 퍼센트 쳐주면 두 배 받을 수 있어. 그거는 얘네들이 어떻게 시스템을 도입하느냐에 따라 틀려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경우가 있어요.
어, 이, 이게 가상화폐 이렇게 저기 진화하는 거야. 응, 그러면 씨발 저 또 이 한국은행 오고 저기 미 연방 주변에 이 개새끼들 내가 씨발 달러 겁나게 이거 씨발 이거 존나게 싸놓고 있는데 돈 하나도 안 주고 그 국채 사면 돼. <laughs> 어 씨발 저또 줘야 할 거 아니야 이거. 그러면 어떠냐? 그게 세금이야. 그래서 세금으로 해가지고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쓰는 거예요. 그게. 기준금리가 상관. 미국이 예를 들어서 미국이 저기 찍어놓은 화폐가 저기 백경 원 찍었다고 합시다. 백경 원 찍으면 미국이 지금 오, 오 퍼센트 되나? 오 퍼센트 정도 되죠? 오 퍼센트 되죠, 지금? 오 퍼센트 맞나? 떨어졌나? 오 퍼센트라고 합시다. 오 퍼센트 갖다가 어떻게 돼요? 일 년에 오경 원씩 이자가 따박따박 들어오는 거야. <laughs> 오경 원. 오경 원이 백경 원을 찍어냈으면 어떻게 해요? 오경 원 이자가 따박, 따박, 따박 들어오는 거야. 야, 그게 뭐야? 다 세금, 세금이야. 전 세계로부터 세금을 걷는 거예요. 다시 설명드리죠. 이 개, 화폐의 개념에 대해서 앞으로 가상화폐가 왜 이게 잘못됐는지 지금 현재 여기 너무 열광하지 말라고. 나중에 에이아이 회사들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애들을 갖다가 자기 회사의 결제 시스템으로 도입을 하면 어떻게 가능해요. 그럼 그 가치성을 보존을 받아요. 근데 어떻게 되냐? 비트코인 같은 지금 일억 원이 넘었다고 해. 자, 코인이 뭐야? 코인이 동전이란 뜻이야. 동전 하나가 일억이 넘으면 화폐로서 가치가 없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요? 이게 나중에 기술이 있어요. 그걸 쪼개기 기술. 이, 일종의 우리가 주식 분할하고 비슷한 그 기술이 있어요. 있어요. 어, 있어요. 코인 하나를 갖다가 어떻게 돼요? 백, 만분의 일로 쪼갤 수가 있어요. 그럼 코인 하나를 만분의 일로 쪼개면 어떻게 해요? 만 원이죠. 일억 원짜리가 만 원이 되죠. 그 기술적으로 있어요. 아니, 만 원짜리 코인이었어요. 그러면 십 원까지 막 맞춰야 하잖아. 그러면 어떻게 해요? 백만 분의 일로 쪼개면 돼. 백만 분의 일로 쪼개면 가능해. 이게 주식 분할 원리하고 비슷해. 되나, 되나, 되긴 돼, 이게. 그 코인의 그 고유 번호가 있어요. 거기다가 다시, 이제 다시 어떻게 되냐면 번호를 붙여가지고 그거를 쪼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코인의 고유 번호가 있을 거야, 그게 하나마다. 그럼 그거에 짝대기 N하고 어떻게 하냐면 다시 하고 제 그 저기 저기 백만 개의 숫자를 갖다가 딱 넣어가지고 그걸 할 수가 있어요. 일종의 주식 분할하고 원리가 비슷해. 그거 가능해 하면. 근데 나중에 그거 저기 그 갖고 있는 사람들 다 그거 저기 그 승낙도 받아야 하고 좀 복잡해. 기술적으로도 복잡하고 제도적으로도 겁나 복잡해 그게. 응, 그러면 예전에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자기네 그 회사 결제 시스 가상 결제 시스템을 쓴다고 하는데 그럼 가능하나요? 어, 요건 얘기가 틀려.